안녕하십니까. 예, 마포고를 담당하고 있는 김경아입니다. 자, 마포고의 내신 경향에 대해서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예, 일단 마포고 1학년은요, 모의고사가 굉장히 많이 출제됩니다. 모의고사에서 한 90%가 시험 출제가 되고 있고요. 교과서는 단지 10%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꿰뚫고 있는 게 뭐냐면요. 서술형이, 특히 모의고사의 서술형이 정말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모의고사의 서술형이면 좀 외우는 게 많이 필요하겠다는 그런 눈치가 보이죠? 자, 그리고 이게 뭐냐면요. 자, 1번 crossword puzzle로 되어 있는데요. 흔히 십자말풀이라고 하죠. 아래에 영영풀이를 쫙 준 다음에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가로 세로로 단어를 맞히는 그런 문제인데요. 이게 진짜 최고의 킬러입니다. 이 마포고의 시그너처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서술형의 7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7점이면요, 7개가 되겠고요. 때로는 6점이나 때로는 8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crossword puzzle의 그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범위는 바로 모의고사 전체와 그리고 교과서 전체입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 전체에서 아무렇게나 나오는 것이고요. 따로 유인물을 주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대비하기 힘들고 대비를 했어도 기억이 잘 안 나서 틀리기도 하고 그러는 아주 그냥 양민 학살 문제가 되겠습니다. <laughs> 자, 이건 뭐냐면요. 이제 제가 시험 전에 아이들에게 퀴즈로 시험 대비를 시킨 것인데요. 시험 전에 퀴즈로 꼭 연습을 해줘야만 되고요. 제가 또 적중한 문제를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봤는데요. 다 맞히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대비를 했을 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술형의 이제 두 번째 킬러를 보여드릴 텐데요. 틀린 것을 모두 찾아서 고쳐라입니다. 이게 문제 곱씹어 보면요. 틀린 것을 찾는 것도 힘든데 이게 모두 골라서 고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술형 8점이고요. 8점이면 보통 8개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이번에는 모의고사 3개 지문에서 나왔는데요. 밑줄이 없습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보시죠. 자, 이게 문제인데요. 모의고사의 하나의 지문이 A이고요. 그다음 또 하나의 B 지문, C 지문인데요. 문제는 틀린 것 모두 찾아 고치기입니다. 밑줄이 없다라는 게 뭐냐면 보시면 그냥 지문이에요. 밑줄이 없고 틀린 부분이 다 숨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진짜 그 백사장에서 무슨 뭐 바늘 찾는 것처럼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요? 문법 공부를 열심히 해줘야 되겠죠? 또 지문 파악이 확실히 되어 있어야 되겠죠?
예, 또 다른 세 번째 유형인데요. 이것은 틀린 것의 개수를 고르는 것인데요. 객관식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서 A부터 쭉 해서 G까지 쭉 여러 개가 나와 있는데 밑줄이 있습니다. 밑줄이 있고 그 중에서 틀린 것의 개수입니다. 역시나 아까 그 문제처럼 어법을 정확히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그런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문법에 대한 강자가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암기를 했을 때 큰 도움이 되지만 이게 또 약간 그 함정에 있는 게 뭐냐면 본문을 약간 변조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법에 대한 그런 방대한 지식이 있어야지, 아, 이 A라고 책에 나와 있지만 이걸 B라고 고쳐도 틀린 게 아니야 라는 것을 알아야지 이 함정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유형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역시 서술형인데요. 빈칸 채우기입니다. 서술형 9점짜리인데요. 여기 보시면 A, B, C, D, E까지 해서 총 5문장에 대해서 어떤 지문의 한 문장에 그 구멍을 뚫어놓고 앞글자는 주는 거예요. 이를테면 뭐 T, O 이렇게 T로 출발하는 단어, O로 출발하는 단어 이렇게 해서 한 문장 속에 빈칸이 한 5개에서 8개 정도 이렇게 뻥뻥 뚫어져 있는 그런 것인데요. 결국에는 주요 문장을 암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주요 문장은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던 문장들이 또는 학교에서 중요하다고 했던 문장들이 당연히 들어가겠지만은 왠지 안 중요해 보이는 문장에서도 시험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결론은 다 외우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다 외웠다고 해서 또 그게 한 번에 기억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복습을 해야 되겠죠. 자, 또 다른 서술형 유형인데요. 자, 5번입니다. 주요 문장의 단어를 배열해라. 서술형 6점, 14단어를 주고서 이 단어를 올바르게 배열해라 그런 문제인데요. 이 정도면 은혜로운 문제죠. 뭐 14단어만 이제 그 배열을 하면 되니까. 자, 하지만 때때로는 조건 영작으로 바뀔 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 단어를 변형하여라 라고 할 수도 있고, 또는 더더욱 그 악하게 내가지고 단어를 굉장히 적게 주고 나서 전체를 다 이제 구성하라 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순한 맛으로 나온 문제입니다. 자, 어떤 지문이 있고 여기에 이제 한글로 문어는 어쩌고 저쩌고 하다라고 한글이 적혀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아래 보기 단어 14개를 순서 그대로 배열해가지고 쓰면 되는 문제입니다. 역시 주요 문장은 암기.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유형을 알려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모의고사의 문장 삽입 문제인데요. 그 수능형 문제입니다. 수능형 문제에 보면요, 어떤 그 지문 하나를, 문장 하나를 주고서 이게 본문에 어디에 끼워 넣는지 문장 삽입을 하라는 게 나오잖아요. 자, 그런 문제라든가 또는 ABC 배열이 뭐냐면요, 위에 한 지문을 준 다음에 문장을 준 다음에 뒤 아래 ABC 세 문장 정도나 또는 ABC 세 덩어리를 순서를 이제 맞춰라라고 하는 문제인데요. 이게 선생님들은 내시기 쉬운 문제이지만 학생들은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짜임새를 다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무려 5문제가 나왔거든요. 배점이 뭐냐면 마포는 객관식 배점이 높아요. 한 문제에 한 3.5이기 때문에 한 문제를 틀리면요, 이제 1등급은 날아간다고 생각하시면 옳을 정도로 굉장히 그 타격이 큽니다. 객관식에서 무려 100점 중에서 21점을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서술형도 외워서 맞히는 게 힘들지만 객관식에서는 이게 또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종의 객관식 킬러 문제가 되겠고요. 지문의 순서를 약간 내가 글쓰기를 한다는 느낌으로 암기를 해주는 게 필요하고 역시 저와 함께 그 순서를 시험 봅니다. 그렇게 대비를 해서 들어가야 해요. 다음 일곱 번째 그 포인트는 뭐냐면요. 어휘 실력이 중요하다. 즉 어휘가 뭐냐면 이제 어떤 지문이 있고 그 지문 아래에 문제가 나오기를 주제를 골라라. 인데 주제를 골라라 해놓고 나서 아래 선택지 1, 2, 3, 4, 5가 새로운 독해예요. 새로운 독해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단어를 모르거나 표현을 몰라버리면 위의 내용은 내가 내신 때 충분히 공부했어서 알고 있다 할지라도 아래에서 이제 막히는 거예요. 선택지에서. 그래서 그 평소에 어휘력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변조도 있어요. 변조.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주제나 요지나 제목이나 내용일치 문제를 새로운 독해처럼 아래 선택지가 새로운 독해처럼 와닿기 때문에 평소 어휘력이 중요하다. 자, 내신 때만 반짝 어휘 외울 게 아니라 평소에도, 즉 비내신 기간에도 수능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결론적으로 내신에도 도움되는 거죠. 그래서 마포는 내신도 잘 봐야 되고요. 수능도 잘 봐야지 내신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공략 포인트를 알려드리면요. 첫 번째는 어법을 철저히 학습하고 암기를 해야 한다인데요. 그러니까 그냥 덮어놓고 암기가 아니라 이해를 하면서 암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위기의 순간에 약간의 변조가 나올 때에도 융통성 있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다음 두 번째 주요 문장은 암기하는 게 정말 권장되는데요. 주요 문장이 아닌 것에서도 암기가 필요할 수도, 주요 문장이 아닌 것도 암기를 하면 좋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이해력이 좀 바탕이 되어서 좀 커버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지문 순서 암기하는 거, 특히 이제 모의고사 중심으로 지문 순서가 필요하고요. 암기가 필요하고요. 다음 크로스워드 퍼즐 대비가 필요한데요. 이 또한 이제 수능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어휘 연습을 해야만이 내신에도 도움된다라는 선순환의 그런 구조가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정말 마포고 1학년들을 위해서 짧게 정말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